제 주변에도 지금 팰리세이드를 선택한 오너들이 한 세네 명이 있는데 다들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칠 인승과 팔 인승 중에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어, 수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아무리 봐도 사 인 이상이 탈 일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운전석부터 보실 텐데요. 시트를 보시면은 보이는 것처럼, 어, 블랙, 이게 기본 시트입니다. 팰리세이드의 기본 시트고, 여기 보시면은 하얀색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데 자세하게 보면은 하얀색이 아니라 살짝 이것 또한 이렇게 모냐, 무늬가 들어가 있다 그럴까요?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등판 위쪽에도 퀄팅 시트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엠보싱 있게 어, 돼 있어서, 어, 착좌감도 괜찮고요. 여기 푹신푹신합니다. 전체적으로 단단하지만 아무래도 이런 부분의 장점은 이렇게 부들, 좀, 좀, 좀 더 이제, 어, 푹신한 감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블랙 시트라서 뭐 별건 없지만 이게 사실 저는 출고하고 나서 조금 불만이었던 게 마감이 좀 별로 안 좋아요. 나 버건디랑, 어, 네이비 투톤 두 차량 모두 다 봤지만 마감이 굉장히 훌륭했거든요. 근데 지금 똑바르지 않아요. 이런 데도 보면은 살짝 눈으로 보기에는 살짝 울퉁불퉁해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나요? 이렇게 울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사실 가죽 시트인데 이렇게까지밖에 마감을 못하나, 지금 이 시점에서 아반떼나 코나나 이런 차량을 봐도요, 가죽 시트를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마감 안 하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팰리세이드의 엔트리급 시트라서 그런지 마감이 이렇게 좀 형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마음에 안 들어요. 블랙이라서 또는 나파 가죽이 아니라서 마음에 드-, 안 드는 게 아니라 그런 부분은 다 마음에 들거든요. 오히려 나파 가죽보다 사용하거나, 어, 유지하는 데 훨씬 더 이게 편하거든요. 더 튼튼하고. 근데 이런 마감이 마음에 안 듭니다. 여기도 보시면 헤드, 헤드레스트 부분도 살짝 울어 있죠. 보이다시피. 이런 부분은 좀 더 앞으로는, 어, 수정이 돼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래도 허벅지 받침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시트에 대한 만족도는, 어, 개인적으로 뭐 그냥 만족합니다. 버건디나 네이비 투톤이 아니라 브라운이 들어갔었으면 전 무조건 그거 선택했었을 것 같아요. 어, 보시는 것처럼 나파 가죽 시트를 적용하지 않으면 이렇게 천장에 직물로 된 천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어, 정교하고요. 어, 오염도 잘 안 될 것 같은 그런, 어, 컬러로 잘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뭐 나름, 어, 만족스럽습니다.
자, 제가 사륜구동을 선택하지 않았거든요. 사륜구동을 선택하지 않았더니 이 보시면은 이쪽에 traction mode가 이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어, 당연히 traction 사륜구동이 빠졌으니까 뭐 새드라든지 뭐 머드 뭐 이런 부분 당연히 빠지는 건 맞는데, 그래도 적어도 여기에 그냥 당연히 생각하기에는 뭐 스마트, 뭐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런 부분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어, 사륜구동을 선택하지 않으면 어떠한 표시도 없이 가운데 드라이브 모드라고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게 처음에 제가 뭐 망각을 하고서 차량 탔을 때 스포츠 모드 바꿔야지라고 생각하고서 저도 모르게 여기를 좀 눌렀어요, 이렇게. 근데 안 눌러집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다양한 부분에 조그 셔틀이 사용되고 있는데, 예, 이렇게 뛰는 것도 재미가 있다고 하지만 많아도 너무 많아요, 팰리세이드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조그 셔틀이 단단하게 고정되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게 원형이 커서 그런지 벤츠 커맨드처럼 마치 이렇게 뭔가 움직이는 것처럼 단지 뭐 조절만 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부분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 부분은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위아래로 상하로 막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어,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사륜구동을 선택하지 않으시면은 이 부분에 어떠한 표시도 되지 않고요. 이제 around view죠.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에 어, 화소가 굉장히 높아 보이죠. 선명해 보이죠. 확실히 어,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으나 에이치디보다는 풀에이치디이지 않을까. 그래서 around view, around view에 이런 어떤 이어지는 부분에 이렇게 좀 움직여 볼까요? 이어지는 부분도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확실히 이전보다 어, 좋아졌다고 어, 판단이 되네요. 이런 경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애프터마켓에서도 분명히 어, 사제로 around view를 장착을 하거든요. 근데 장착을 안 하면 안 했지, 사제를 할 생각으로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 거는 어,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뒤쪽이나 전방의 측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십이 스피커가 들어가는데, 뭐 이 부분은 어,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하는 것 같아요. 불필요한 어, 소음이 올라올 때 active noise control이 되는지는 어, 모르겠습니다. 어, 그거는 뭐 피부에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뭐 되는 것 같지는 않고요. 패밀리를 선택하게 되면은 어, 수동식 뒷좌석 도어 커튼이랑 그 다음에 운전석 파워 시트, 그 다음에 전동식 lumbar support, 어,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 같고요. 지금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삼 열 파워 폴딩 시트가 되거든요. 그 부분은 어, 뒤쪽으로 이동해서 삼 열 시트에 대한 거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뒷좌석 이제 보실 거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버튼이 있거든요. 이게 이제 옵션으로 선택하게 되면은 이제 버튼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전동이 선-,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전동이 아니고 수동으로 이제 폴딩하고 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네, 폴딩이 되고요. 그 다음에 필 때도 한번 누르시면 이제 펴집니다. 그리고 각도 조절을 해야 될 때는 멈추, 다시 한번 누르면 그냥 멈추고요. 또 누르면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걱정도 하실 수 있거든요. 이제, 어, 우리가 차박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야외에서 폴, 폴딩을 해놓고서 이 위에서 어떤 짐을 올려놓고 뭘 하다가 혹시라도 실수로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 어, 무게를 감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움직이고 제가 밀면은 예, 멈춥니다. 보다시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밀면은 힘을 주면은 멈춥니다. 그러니까 어, 위에 누가 앉아 있거나 무거운 짐이 있을 때는 눌러도 어, 위험한 상황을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열 시트도 이쪽에서 이제 폴딩이 됩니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가 지금 어, armrest를 올려놔서, 그리고 안에 짐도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폴딩 되지 않, 않습니다만, 어, 누르면 바로 그냥 풀리듯이 폴딩이 되고요. 이 부분도 재밌는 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측면에 보시면 여기 버튼처럼 생긴 게 있거든요. 근데 생긴 모양이 이제 그러니까 삼 열에 있거나 아니면은 삼 열을 타기 위해서 폴딩을 할, 해야 될 때 누르는 버튼이거든요. 근데 마치 생긴 모양은 뭔가 꾹 눌러서 기계식으로 뭔가, 어, 고리 같은 걸 이렇게 푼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아니라 살짝 누르면 버튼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쪽 아래쪽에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 아래쪽에서 소리 들리시나요? 체결되고 풀어지는 기계음, 예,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제가 선택한 옵션 중에 가장 많이 고민했던 거 바로 칠 인승이랑 팔 인승이거든요. 칠 인승을 옵션으로 선택하게 되면은 먼저 칠 인승 시트가 이 열이 이제 분리된, 어, 두 개의 시트가 놓여지게 되고, 팔 인승을 선택하게 되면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삼 인승 시트가 이제 장착이 되죠. 그 다음에 차이점이 뭐냐면 바로 여기 보시면은, 어, 통풍 시트, 칠 인승을 선택하게 되면, 옵션으로 칠 인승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 통풍 시트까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열에서 통풍까지 같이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동시에 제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팔 인승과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 제 생각은 그랬어요. 칠 인승을 선택하는 데는 만약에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 인이나 삼 인이 타는 경우가 가장 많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타야 되는 경우에 삼 열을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이 통로가 굉장히 편하지 않을까. 어차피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성인보다는 아이가 타게 되는데, 아이들이 내리고 타거나 아니면 부모에게 뭔가 요청을 하거나 또는 심리적으로도 완전 막힌 공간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뚫려 있는 복도식 공간에 들어가 있으면 아이들이 느끼는 어떤 안락함도 틀릴 거라 생각해서 칠 인승을 선택하게 됐고요. 아니나 다를까, 어, 지금 저희 아이는 이 열 시트보다는 삼 열 시트를 더 좋아합니다. 애들은 좀 아무래도 <laughs> 이렇게 좀 재미난 공간을 좋아하죠. 좀 좁고 불편하고 아무래도 이 열보다 불편하지만 그럼에도, 어, 삼 열 시트를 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뒤에 갈 때 본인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지금 보시면은 턱이 없거든요. 근데 삼 열 시트 쪽으로 지금 턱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여기다가 신발을 벗어놓고, 어, 이제, 이제 신발을 벗어놓고 마치 여기가 별도의 룸인 것처럼, 어, 다락방 룸인 것처럼 이렇게 이제 이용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칠 인승과 팔 인승 중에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무리 봐도 사 인 이상이 탈 일이 별로 없다 하시는 분들은 팔 인승이 낫습니다. 어차피 여기에 공간이 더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뭘 올려놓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뭐, 뭐 혹시라도 뭐 약간 누워, 누울 때도 여기가 편하거든요. 아이들이 보통 이제 엄마 무릎에 눕거나 이럴 경우들이 있는데, 어떤 경우라도 나는 뭐 사 인 이상 탈 일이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팔 인승이 낫고요. 오 인이나 육 인이 그래도 탈 일이 종종 있거나 나는 그걸 즐기려고 이 차를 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칠 인승이 훨씬 편안합니다. 아까도 얘기 드렸다시피 가운데 통로를 이용해서 뒷좌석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뒷좌석에 이동했을 때 이제 이렇게 앉게 돼서 이동을 할 때도 아이도 이게 마치 밴이나 이제 봉고차처럼 터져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갇혔다는 느낌이 일단 안 들고요. 이제 우리가 이동을 하게 되면은 정자세로 이제 이동을 하면서 뭐 계속 이동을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장거리를 이동하게 되면은 우리가 발을 움직이고 싶잖아요. 근데 팔 인승이면 움-, 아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 우리가 앉더라도 일단. 근데 이렇게 칠 인승이 되면은 뭐 오른쪽 사람과, 어, 승객들이 이렇게 가끔씩 다리를 뻗거나 두 다리를 이렇게 뻗어도 되고요. 뭔가 뭐 이렇게 약간 움직였다가 다시 또 바-, 자세를 바로 잡고 다시 또 앉아서 또 이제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면에서, 어, 사 인 이상 탈 일이 어, 발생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칠 인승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칠 인승으로도 괜찮겠다고 생각한 부분이 뭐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삼 열 시트를 펴놓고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래도 넉넉한 트렁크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서울 모터쇼에서 공개했었죠. 어, 비엠더블유의 엑스 세븐, 어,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데, 어, 그것도 마찬가지로 삼 열 시트를 전동으로 해서 피고, 어, 접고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다인승 에스유브이입니다. 근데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뒤 트렁크 공간이, 어, 폭이 거의 경차 정도 수준? 레이, 레일을, 어, 시트를 폴딩하지 않은 정도의 공간, 어, 그 정도의 공간밖에 안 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팰리세이드는 뭐 이런 식으로, 어, 충분히 캐리어 한 두 개 정도는 실을 수가 있고요. 캐리어가 아니더라도 보스턴 백을, 어, 다섯 개를 놔도 뭐 될 정도의, 어, 공간. 제가 마트에 가서 장을 보거나 해도 전혀, 어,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되다 보니까 칠 인승을 선택을 해서 항상 이렇게 세워놓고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옵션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요. 제가 마지막까지 선택을 했었던 옵션이 뭐냐면, 차량 출고 시점에서 딜러한테 전화가 옵니다. 썬팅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 다음에 바디케어 패키지를 선택하실까요? 이 두 가지가 문의가 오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하나는 이제 썬팅인데, 어, 듀얼 선루프로 면적도 굉장히 넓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차량이 크니까, 어, 유리도 많고 면적도 다 넓어요. 그래서 프리미엄 틴팅지를 선택을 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본사에서 현대에서 제공되는 틴팅지 가격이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협력업체에 제공을 해서, 어, 받게 되는 그 티켓이 이제 어떻게 보면 오는 거라 쿠폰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쿠폰 대신 받은 게 이런 현대자동차 키트입니다. 그래서 이 키트는 제가 사진으로, 어, 조그맣게 다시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디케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년과 이 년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어, 선택으로 우리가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은, 어, 외장, 범퍼를 포함한 외장에 어떤 부서짐이 있었을 때 그 부분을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황금 도색을 서비스 받게 됩니다. 삼 회까지. 그리고, 어, 이 년짜리를 선택하게 되면은 타이어라든지 전면 windshield 등등이 포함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은, 어, 그냥 우리가 옵션으로 해서 현금을 지불하고 선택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차량을 살 때 주어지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 포인트들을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 이십삼만 점, 이십삼만 점이 맞나 모르겠는데 이십삼만 점을 하게 되면 이 년 동안 바디 쪽 외관과 그 다음에 중요 부품들의 어떤 파손에 대해서 무상으로 서비스센터, 정식 서비스센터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되는 바디케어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지금 팰리세이드를 선택한 오너들이 한 세네 명이 있는데 다들 모르고 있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차량 출고를 해서 차량 이전이 되고 난 이후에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옵션입니다. 본인이 이 차량이 특히 뭐 여러 가지 차량들, 현대자동차의 여러 가지 차량들이 바디케어 서비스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보시다시피 팰리세이드는 굉장히 등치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운전 경력이 많고 적고를 떠나서 아무래도 차량을 타다 보면은 외관에 손상이 갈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본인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이 년 안에 한 번이라도 범퍼 정도는 한번 도색을 할 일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이 서비스를 이용하는 게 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는 이렇게 차를 샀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팰리세이드를 이제 출고했고요. 현재까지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 어, 이용시간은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앞으로 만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 뭐 오만 킬로미터 계속적으로 롱텀 시승을 하면서 팰리세이드에 대한 어, 여러 가지 궁금증도 풀어볼 거고요. 시승 소감, 그 다음에 어떤 내구성에 대한 부분들도 계속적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